서울기술사학원의 김재권 교수입니다. 자, 접안시설 중에 돌핀의 종류와 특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제 돌핀의 구조를 한번 보시면 우리 이제 한번 구성 요소를 볼까요? 구성 요소. 이 구성 요소는 이제 육지가 이렇게 있죠. 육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우리가 얘기하는 하역 플랫폼이 있어요. 우리가 이제 음, 물건을 내리기 위해서 하역 플랫폼을 설치를 하죠. 예, 하역 플랫폼. 하역, 예, 플랫폼이요. 플랫폼. 워킹 플랫폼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옆에, 예, 우리가 얘기하는 접안 돌핀이 있어요. 접안 돌핀. 자, 그 다음에 접안 돌핀이 뭐 두 개 정도씩 있다고 이제 가정을 하고, 예를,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제 계선 돌핀이 있어요. 선박을 묶는, 우리 이제, 예, 우리가 얘기하는 볼라드에다가 이제 묶는 이제 계선 돌핀이 있죠. 계선 돌핀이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배가 예를 들어서 유조선이 이렇게, 예, 작업, 유조선이 온다고 한다면, 여기 이제 접안 돌핀에 대해서는 이제 충격, 내충격성이 있어야 되죠. 충격에 대한 부분을 저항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계선 돌핀이 있는데 얘를 서로 서로 연결하는 게 있죠. 연결 구조가 도교가 있어요. 도교는 이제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 무슨 도교가 있다? 예를 들자면 이렇게 선박과 선박에 있는 부분을 연결하는, 예, 연결 도교가 있고요. 연결 도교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육지와 선박 부분을 연결하는 연락 도교가 있어요. 연락 도교. 그렇게 하고요. 여기 이제 중요한 부분은 접안 돌핀에서는 이제 충격에 대한 저항성을 하기 위해서 이제 내충격성을 하기 위해서 방충제를 설치하고요. 방충제. 자, 그 다음에 이제 계선 돌핀에서는 뭐가 있죠? 볼라드를 설치하죠. 볼라드. 자, 그래서 우리 이제 뭐 곡주냐 직주냐 하는 부분인데, 우리 이제 내용을 보시면 이 예, 돌핀 구조물은, 돌핀 구조물은 한마디로 얘기하면 구조물은 주상식 구조물이죠. 주상식 구조물이에요. 말뚝식 구조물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설치를 하는데, 돌핀에 대한 부분은 외해에다가 주상식으로, 즉 말뚝식으로 설치를 하고 그 부분을 각각 연결하죠. 근데 그 용도에 따라, 예, 충격력에 저항해야 되는 접안 돌핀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배 선박에, 예, 우리 이제 닷줄로 연결을 하죠. 연결하는 계선 돌핀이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각각 도교로 연결돼 있고, 어, 이런 구성이 돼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돌핀의 종류를 얘기한다면, 종류는 우리 이제 여러 가지를 얘기할 수 있겠지만 말뚝식을 가장 많이 사용하죠. 말뚝식 또는 이 원형 셀식, 원형 셀식, sheet pile로 둥그렇게 만드는 거죠. 원형 셀식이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콘크리트 중력식, 예, 그 다음에 뭐 케이슨식, 뭐 이것 말고도 또 딴 것도 있어요. 예를 들자면 자켓식 구조물도 있고, 예, 예를 들자면 부유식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종류가 있다. 그래서 종류를 얘기를 한다라는 것은 종류를 세분화해야 돼요. 근데 이제 이 부분을 한번 보겠습니다. 종류 중에서 무엇을 가장 많이 쓰느냐 하면 말뚝식이죠. 말뚝식이 제일 많이 쓰이고요. 제일 간단해요. 말뚝식에서는 뭐가 있다? 직항식이 있고, 예, 사항식이 있고, 사항식이 있고요. 우리가 이중 널말뚝식, 이중식으로 되어 있는 어떤 힌지식, 라멘식도 있어요. 라멘식. 기타 등등. 그래서 여기서는 물어본 게 이제 종류를 물어봤으니까 종류를 세분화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특징은 각각의 특징을 쓰는데 예를 들자면 두 개 정도의 이상의 특징을 쓰시는 게 중요해요. 특징. 자, 그 다음에 이제 예, 시공시 주의사항에 나와야 되겠죠. 주의사항은 여러분께서 그냥 막 쓰는 게 아니라 여기 이제 위에 뭐가 있죠? 구성요소가 있죠. 구성요소. 즉 구성요소별로 쓰시는 게 좋아요. 요소별로. 즉 무슨 얘기냐면 이 전문 용어가 나와야죠. 전문 용어. 그냥 예, 용어가 나와야 돼요. 예를 들자면은 무슨 뭐 콘크리트 재료 분리 철저 이런 얘기가 아니라 예, 그거는 이제 그냥 수중 콘크리트 얘기인데 이 구성 요소별로 한다는 거예요. 아까 구성 요소가 뭐가 있죠? 예를 들자면은 이제 접안 돌핀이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개선 돌핀, 묶는, 선박을 묶는 개선 돌핀이 있고요. 그 다음에 도교도 뭐가 있죠? 예, 우리가 이제 얘기하는 돌핀과 돌핀을 묶는, 예, 연락 도교가, 예, 연결 도교가 있고요. 연결 도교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연락 도교도 있어요. 그 다음에 또 좀 더 세분화하자면 워킹 플랫폼, 우리가 얘기하는 하역, 예, 하역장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더 나가면은 예, 펜더하고 볼라드가 있죠. 펜더, 즉 우리가 얘기하면 방충제. 예, 그 다음에 볼라드, 우리가 이제 곡주와 직주 얘기하는 거죠. 예, 볼라드. 뭐 이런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이제 내용을 쓰실 때 주의사항은 여기 전문 용어가 나와서 이 내용에 대해서 세부 내용을 쓰시는 것이지, 예를 들자면은 염해부식 철저, 수중 콘크리트 타설 철저, 이게 뭐예요? 이거는 이제 수중 콘크리트나 해양 콘크리트죠. 실은 그 부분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여기 구성 요소에 대한 어떤 전문 용어를 써야 되겠죠. 그럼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여기 먼저 내용을 한번 볼까요? 내용을 보시면은 돌핀의 정의가 나왔고요. 종류가 나와 있는데 종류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쓰시는 게 좋아요. 특히나 말뚝식은 좀 구체적으로 쓴다. 왜냐하면 가장 빈번하게 쓰는 거죠. 많이 쓰는 구조물이에요. 이런 것들은 이제 상세하게 쓰는 게 좋겠고요. 이 모식도는 딱 보니까 어떻게 얼핏 보니까 무슨 잔교식 같기도 해요. 그래서 이걸 평면도로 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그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주의사항을 보니까 문제가 뭐냐면 이 내용은 돌핀 내용이 아니에요. 실은요. 이 내용을 보니까 사전조사, 구조, 시공 방법도 아니에요. 조사 얘기고 시공 방법도 아니에요. 그래서 어떻게 쓰냐면 구성 요소별로, 구체적인 구성 요소별로 쓰시는데, 예, 구체적 시공 방법을 해야죠. 시공 방법. 즉 예를 들자면 뭐뭐 철저, 뭐뭐 조사, 뭐뭐 필요 이런 얘기는 절대 말이 안 되고요. 시공 방법, 시공 방법을 써야 돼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어떤 전문 용어가 있죠. 그 다음에 돌핀에 대해서 개선 방안이 뭐냐 할 때는 예를 들어서 내충격성이 얘가 이제 주상구조물이다 보니까 수평저항성이 떨어지죠. 그러니까 수평저항성에 대한 내충격성을 확보할 수 있는 방충재 개선을 한다. 뭐 스프링으로 한다, 에어 쿠션으로 한다, 아니면 뭐 다른 방식으로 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탄성 구조물로 한다 이런 부분을 할 수 있는데 내충격성 또는 충격에 대한 에너지를 감소시키는 방법을 제시할 수도 있어요. 이해되시죠? 자, 그럼 두 가지만 생각해 보겠습니다. 오늘 이 답안에 보시면 이 돌핀 구조의 구성 요소를 제대로 이해가 뭘 이해해요? 이게 이해가 안 돼 있어요. 이해가 안 돼 있다 보니까 이 구성 요소별로 시공 시 주의사항이 안 나온다라는 거예요. 주의사항은 그냥 예, 부식 철저 또는 콘크리트 타설 철저, 이거는 실은 예, 돌핀 구조물하고 상관이 없는 얘기죠. 그러니까 구성 요소를 먼저 제대로 이해하셔서 이 구성 요소에 대한 부분을 제대로 설명을 하십니다. 이 모식도만 하나만 제대로 들어가도 아, 돌핀 구조물을 제대로 이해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 이 모식도를 제대로 그린다고 한다면 시공시 주의사항도 전문 용어를 써서 모식도에 있는 내용을 하나하나 빼서 쓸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가 이제 기술사에서 중요한 부분은 도식화에서 이해하는 게 굉장히 기본이죠. 미술사는 아니더라도 도식화를 해서 정확하게 그 구조를 이해하고 있느냐 하는 거예요. 물론 뭐, 어, 우리가 하는 그 공학적인 부분에서 도면 그리는 것도 중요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모식도를 정확하게 하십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질문 요지가 돌핀의 종류니까 종류를 세분화해야 돼요. 종류가 특수 종류도 있어요. 자켓식도 있고 무슨 식도 있고. 그 다음에 주의사항은 어떻게 한다? 전문 용어를 써서 구성 요소별로 쓰는 게 중요해요. 대부분의 분들이 뭐라고 썼냐면 예, 말뚝 항타할 때 지지력 확보 철저. 이거는 그냥 말뚝 항타하는 얘기죠. 수중 콘크리트 타설 철저, 염해부식 철저, 해양 콘크리트나 수중 콘크리트 얘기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예, 여기서 질문한 건 뭐예요? 돌핀을 질문했죠. 돌핀. 돌핀에 집중해서 하십니다. 자, 그러면 오늘 정리하실 부분은 뭐냐면 요 모식도 좀 이해를 하신다. 구성 요소를 이해하시고 내용을 쓰신다라는 거죠. 문제를 내면 책만 보지 마시고요. 예, 다른 부분도 한번 검색을 해보시고 예, 거기에 대한 어떤 구성 요소를 정확하게 인지를 해보시는 것도 중요하겠습니다. 자, 요 정도로 마칠까요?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